죄송합니다. 방송이 계속 녹화가 되고 있는 줄 알았는데 핸드폰에 저장 공간이 꽉 차서 안 돼서 지금 휴지통에 비우고, 다시 시작합니다. 그런데 다시 돌려보니까 제가 겉코를 떠야 되는데 안코 뜬 게 있더라고요. 그때 우리 수정하는 방법을 지금 공부해 봅시다. 일단 겉코를 계속 뜨다 보면 이렇게 겉코, 겉코 얘까지는 제대로 떴고요. 겉코, 얘도 문제 없이 뜬 것 같고, 안코였던 거에 겉코 처음 뜬 거고, 얘가 잘못 떴잖아요. 그러면 이 안코를 수정하는 방법은 이렇게 바꾸면 돼요. 이렇게 겉코로 바뀌었죠? 아니, 겉코로 바꾸려면 둘 다 이렇게 걸어서 빼서 걸어서 얘를 눕히면 겉코가 됐죠? 그러면 이제 다시 겉코를 뜨면 됩니다. 다시 돌려보니까 하나 틀린 것 같아서 겉코는 이쪽 계속 그 돌림이 없이 그러니까 집어넣고 수를 돌려서 또 이렇게 돌리면 됩니다. 겉코, 겉코 안코는 아무래도 신경 쓰여야 되니까 잘못 뜨면 모양이 미어지니까요. 우리는 실수를 할 수 있는데 실수를 조정해야죠. 지금은 실수 조정하는 방법을 공부합니다. 네, 이렇게 평코를 떠서 19단을 뜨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그 다음은 손가락 만드는 엄지손가락 부분까지 뜨고 그 다음에 합시다.